해운 운임 쇼티지, 석탄 쇼티지, 천연가스 쇼티지, 요소수 쇼티지, 쇼티지 전성시대가 왔습니다. 처음에는 내 생활과 관련이 없다가 점점 생활 주변 쇼티지로 다가오고 있죠. 다음에는 어떤 쇼티지가 올까요? 가장 급한 불은 금리 쇼티지라고 보는데요. 예금금리는 안 오르는데 대출금리만 오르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에서 처음에는 빚투 영끌을 막기 위해 연봉 이상 신용대출 해주지 마라 라고 하면서 유동자금을 막았죠. 물론 빚투 영끌을 막는 효과도 있었어요. 그런데 급한 불을 꺼야 되는 유동성에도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 다음에는 집값 상승을 막기 위해서 은행들에게 주택 관련 대출 해주지 마라 라고 해서 주택대출, 전세대출이 한순간에 막혔습니다. 대출 수요는 넘치는데 공급이 막히니까 쇼티지가 났죠. 집을 살려는 사람들, 전세를 구하려는 사람들의 울부짖음이 천지를 진동합니다. 그러자 전세대출을 풀어줘요. DSR도 예외로 풀어줍니다. 그러다가 고가 전세대출을 막아버렸죠. 전세대출을 받으려면 보증이 필요한데 주택금융공사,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수도권 기준 대출 한도가 2억 2천, 4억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서울보증보험을 많이 씁니다. 민간에서는 상한선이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마저도 대출 한도를 5억으로 규제하는 방안이 나왔어요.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 가격이 1년 전에 5억이었고요. 올해 봄에는 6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만에 전세 가격이 1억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또 가을이 됐으니까 한 7억쯤 될 수도 있었었는데 이번에 규제를 막 하면서, 이거 한마디로 뭐냐면 전세 가격이 7억 돌파하는 거를 대출 규제로 막아보겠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주택구입, 전세, 신용 모든 대출을 조여서 돈을 구하기 어렵게 만들다 보니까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은 막히는 대출 쇼티지가 난 거죠. 가계는 돈을 구하지 못해가지고 거래를 하지 못하니까 결국 월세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벌어지는 현상이 전세의 월세화라는 거예요. 보증금을 올릴 수 없는 임차인들 때문에 이제 뭐 집주인 입장에서도 마냥 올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라는 거죠. 최대 공급과 수요의 어느 적정선이 만나줘야 되는데 결국 어떻게 만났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과거에 전세가 5억이었던 게 다시 뭐 7억, 8억으로 전세가 나오는 게 아니라 대출이 막혔으니까 5억에 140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전세화처럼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기존에 내가 전세를 살던 사람은 전세 보증금이 깎여나지 않는 상태로 그거 그대로 다 주고 여기에 월세까지 내야 되는 상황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세 대출 이자에다가 월세까지 더해지니까 얼마나 형편이 빡빡해지겠어요. 코로나가 끝나지 않은 시국에 뭐 월급이 크게 늘어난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이걸 감당할 정도로. 그러니까 월세 부담이 늘고 대출이자 부담 늘고 물가 폭등했고, 이 추세대로라고 하면 내년에 소비 여력이 더 줄어들겠죠. 내수시장부터 빠르게 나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진자가 줄지 않음에도 소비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위드 코로나를 실시하고 있죠. 다른 나라도 지금 비슷한 상황인 데들이 많아요. 국가로 치면은 지금 한계 상황에 도달해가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식 부정론자들은 지금 이 점을 강조해요. 그런데 B2C랑 B2B가 다르거든요. 우리가 주변에 보이는 B2C는 개인들이 사줘야 매출이 올라요. 한마디로 이 서민 경제가 나빠지면 B2C 기업들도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B2B는 뭐 물론 그렇게 되는 게 맞겠지만 약간 좀 다릅니다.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이기 때문에 산업의 변화, 기술의 변화, 미국, 중국의 경기와 관련이 깊어요. 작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서민경제 쪽은 조금 바닥을 치려고 했는데 미국과 중국의 경기가 좋다 보니까 B2B 기업들의 주가가 괜찮았죠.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를 움직이는 기업들이 보통 이 B2B 기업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 미국과 중국 글로벌 경제를 좀 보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경기는 나쁜데 주식은 오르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언밸런스한 상황이 계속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렇게 갈려서 나가는 시기도 있다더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아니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쇼티지가 날 수 있을 만한 곳에 투자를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은 금리 쇼티지를 봐야 된다라 보거든요. 주택은요, 의식주의 한 요소입니다. 이 수요가 줄을 수가 없어요. 예전에는 대출 없이 전세를 구하는 사람을 종종 봤습니다. 예전에 저희 세입자 보면은 뭐 본인 돈으로 내던가 아니면 부모님이 주는 돈으로 해서 저희는 전세 대출 안 받습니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그런 얘기 거의 못 듣는 것 같아요. 대출 없이 전세 구하기는 불가능한 수준이 아닌가, 이제 대출 자체가 필수가 된 시대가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대출을 해주는 은행은 대출 금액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여기다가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편성이 됐습니다. 거기다가 뭐 헌집을 부시고 새 집을 지으면은 주택 가격이 늘어나고 신도시가 늘어나면 또 주택 가격이 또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한국 내에서 주택 총 가격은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인구가 늘지 않아도 주택 가격이 상승하니까 은행은 한동안 매출 증가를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즉 성장성이 있는 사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거기에 금리 상승기의 시작부예요, 지금이. 앞으로 금리 인하 시기가 오면 은행주한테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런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죠. 한참 멀었죠. 그러면 은행들 입장에서는 리스크도 제거가 됐습니다. 다만 대출 규제로 인해서 매출에 타격이 갈 수가 있겠죠. 앞으로 대출이 정상화되면은 아마 좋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거기다 고배당 지급하죠. 투자자로서는 지금 안전마진도 확보할 수 있는 게 배당인데, 그러니까 배당도 돼 있죠. 주가 저렴하죠. 앞으로 성장성 있죠. 괜찮은 업종이 됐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꽤나 긴 금리 하락기가 있었어요. 한 10년 가까이 됐죠. 은행주는 투자하는 거 아니다, 이런 인식이 팽배해요. 좋아질 업종에 대해서 대중의 부정적인 시선은 어떤 요소냐면 좋은 주식을 할인해주는 요소가 되는 겁니다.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이때더라. 대중이 아직 안 좋아할 때. 나중에 대중이 다 은행주 괜찮지 따봉하는 순간 어떻게 돼 있겠어요? 이 주가는 굉장히 고평가가 돼 있겠죠. 물론 은행주 중에서 아직 안 오른 것들도 있고 10% 정도 오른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제 생각에는 저렴하다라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PER이 4배거든요. 굉장히 저평가 있죠. 은행의 수익이 앞으로 늘어날지 줄어들지를 보려면 예대마진을 봐야 되는데요. 우선은 대출 쇼티지가 난 상황에서 계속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금융당국의 발언 덕분에 시중 대출 금리는요, 이미 금리 인상을 몇 번 한 것처럼 올라버렸어요. 기준금리가 0.25% 올라갔는데 대출금리는 3개월 전 대비 1% 이상 올라갔습니다. 앞으로 금리가 오를 것을 예상해서 대출금리가 먼저 올라가 버린 거죠. 변동금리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면 4% 후반대, 고정금리로 받으려면 5% 중반대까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1% 정도 올랐으니까 집을 사기 위해서 5억을 대출을 받았던 사람들은 이제 이자 부담이 연간 500만 원 정도가 늘어났다. 월 40만 원 정도의 이자를 더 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앞으로 내년부터는 절약이라던가 절세가 재테크의 화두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금리 인상 11월에 한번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한 번 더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그럼 두 번 정도 한다 보면은 이제 주택담보대출이 6%가 나오는 시대를 우리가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2007년 모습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이제 대출 정상화를 해줘도요, 이자 부담이 무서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함부로 대출 못 받지 않을까 이렇게 됩니다. 그만큼 부동산 거래가 과거처럼 활발하기가 좀 힘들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물론 그거를 무시할 정도로 가격이 치솟으면 뭐 달라붙겠지만 굉장한 부담을 갖고 달라붙게 되는 거겠죠. 주택담보대출이 1년 전만 해도 2% 초반대였고요. 신용대출이 2% 후반대라고 막 자랑하고 뭐 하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야, 지금 뭐 주택담보대출 5% 후반대 뭐 이러니까 아찔합니다. 와, 이렇게 빨리 오르다니 하면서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그럼 대출금리가 오른 만큼 예금금리는 올랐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은행연합회에 따르면 시중은행 정기예금 1년 평균 금리가요, 0.89%로 1%도 되지 않습니다. 대출금리는 1%가 올라버렸는데 예금금리는 1%도 안 되니까 이거는 거의 뭐 은행의 예대마진만 올랐다 볼 수 있겠죠. 우대금리를 적용해도 1.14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은행은 대출금리는 많이 올렸고 예금금리를 조금 올렸거나 거의 안 올렸으니까 이 예대마진이라는 게 엄청 증가합니다. 뭐 화학주나 정유주 공부하실 때 보면 스프레드 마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은행도 지금 이 스프레드 마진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럼 굉장히 좋은 시기겠죠. 수익성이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예금금리보다 대출금리가 더 오른다라고 해서 이런 얘기를 했더니 금융위원장이 어떻게 답변을 해줬냐면은 앞으로 그런 시대가 계속될 겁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뭐 은행주 사세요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어떻게 제가 또 나라님의 또 말씀을 거스르겠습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가야죠. <laughs> 예, 자, 그래서 지금 은행주들 PER을 보면요, KB금융이 5.1배, 하나금융이 4배, 신한지주 4.7배, 우리금융 3.8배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금융은 주가가 3개월 동안 30% 가까이 올랐어요. 나머지는 거의 안 올랐어요. KB만 10% 정도 오르고. 그 이유는 3분기 채권평가 이익 때문에 그런데요. 은행주들은 어쨌든 예대마진이 올라가서 좋긴 좋은데 반대로 채권에 대한 손실이 되면서 좋으면서 우는 구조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채권평가 이익이 뚝 떨어졌습니다. 3분기 보니까 지금 우리은행을 제외하고 채권평가 이익이 과거 대비 42%에서 89%가량 줄어들었어요. 그 은행의 주요 수익원 중에 하나인 채권평가 이익이 확 줄어들었으니까 쇼크긴 한 거죠. 우리은행만 매매평가 이익이 20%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은행만 주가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증권사들도 같은 이유로 지금 주가가 별로 오르지 못하거나 최근 하락했어요. 첫 번째로 뭐 코스피 1일 거래대금이 많이 줄었죠. 10월 초에 신용 물량 대거 털리고 난 다음에 증시 열기가 식은 느낌이에요. 그때부터 또 코인이 좋아서 코인으로도 많이 넘어갔죠.
아마 대형주가 많이 오르는 걸 좀 눈에 보여줘야지만 그때서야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한국 국채 가격 하락폭이 지금 주요국 1, 2위를 앞다투고 있는 뉴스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채권 가격이 지금 손실이 커질 것이다 라는 거고, 그럼 대한민국 국채를 많이 보유한 데가 또 어디냐면 증권사거든요. 그럼 증권사들의 채권 손실도 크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증권사들 주가가 안 오르는 이유가 있다 이런 거죠. 채권을 얼마나 많이 보유했냐면은 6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한국금융이 25조, 미래가 25조, 삼성이 23조, NH 20조, 신한 18조, 하나 12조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채권을 많이 보유한 순으로 그만큼 평가 손실도 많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금융주의 배당 수익률은 매력적이긴 한데 채권 손실로 인한 이익 감소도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 요소를 고려해야지만 이제 우리가 투자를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금리만 보고 투자하면은 이거 왜 안 올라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결론을 내보자면, 금리 쇼티지에 투자를 하려면 은행주가 증권주보단 변수가 조금 더 적고 주가가 저평가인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높은 편이라서 매력적이긴 한데, 단 채권 손실이라는 리스크가 존재하니까 금리가 급등하는 시기는 채권 손실이 빠르게 나옵니다. 그러면 예대마진이 늘어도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은행주에 투자한다라 그러면은 금리가 급등을 하고 나서 잠시 정체되는 시기가 있을 거예요. 그때 또는 아니면 이제 곡선이 좀 끝나고 완만히 금리 상승하는 시기, 이때 금융주에 투자하는 게 여러분들이 좀 더 유리한 타이밍에 투자하게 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걸 또 선반영해가지고 먼저 땡겨서 하고 이렇게 되니까 그거보다는 약간 더 빠르게 하는 게 조금 더 낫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른 쇼티지 내용들 제가 또 찾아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